항공사에서 고객들의 골프백을 집어던져 파손되는 사례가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가뜩이나 비싼 골프채인데 골퍼들의 주의가 더욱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해외에 나가실 때 항공커버 선택을 잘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신기하죠? 뭘까요? 요번부터 이제 젠틀한 선택이란 코너를 만들어서 제가 쓰는 용품 중에서 좋은 거, 제가 쓰는 거, 쓰는 거만 이제 알려드리려고 해요.
예, 예,
그 보통은 이제 해외 갈 때 보면은 비행기에서 그 골-, 이제 골프 가방 붙이면은 막 집어 던지잖아, 막.
예,
그래서 나도 옛날에 좀 파손됐던 적이 있었거든.
예,
그래서 항공 커버를 이제 하려고 막 검색을 하던 중에서 찾았어요.
예,
이게 이상하게 보이지만 항공 커버인 거야. 어떤 항공 커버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하드, 여기는 소프트. 원래는 통으로 하드 케이스를 사려고 그랬는데 하드 케이스는 보관할 데가 없어, 집에.
예. 아, 그쵸.
와이프한테 욕먹어. 얘는 딱 접으면 딱, 그리고 위에가 이제 하드니까 되게 튼튼한 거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그 해외 가시는 분들이 보통 여행사 준 거 뭐 하나 투어 막 이런 거 쓰는 사람들 많잖아요.
아, 예,
절대로 그러면 안 돼. 골프채 자체가 보통 싸도 삼백, 조금 비싸면 거의 천만 원 가까이 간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 얇은 거에다가 그거를 해가지고 비행기에다 보내면 걔들 막 집어 던지거든.
예,
어, 그래서 드라이버라도 깨져봐. 근데 한국에서 보상 잘 안 해줘요.
예.
딱 해서 집에다가 딱 놓으면 너무 괜찮은 거지. 통째로 하는 거야, 통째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아,
바퀴 있으니까 이렇게. 보통 항공 커버에 바퀴가 없거든. 골프에 미치신 분이 만든 거야, 그거.
근데 만듦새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그쵸.
예.
이렇게 효율적으로 만들기도 되게 어렵거든. 너무 좋지 않아요?
아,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진짜 좋아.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laughs> 좋은 거 아니면 안 해. 젠틀한 골프 구독자 이벤트를 합니다. 댓글을 달아주시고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셔 신청하시면 두 분을 선정하여 항공 커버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튼튼한 내일은 버디 항공 커버를 추천합니다. 지금 제가 거의 칠, 팔 년 만에 퍼터를 교체했어요.
예,
이게 제브라 퍼터라는 건데 세계에서 최초로 mallet 퍼터를 만든 회사예요.
예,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mallet 퍼터를 만들었어요. 미국에서나 이제 앙케이트나 뭐 이렇게 조사 같은 거 해보면은 이게 거의 삼 등 안에 들어가. 근데 우리나라만 잘 몰라. 요즘 퍼터들 보면 삼색선 같은 거 있잖아요. 그 퍼터에.
예, 예.
여기에서부터 출발된 거예요. 그게. 다른 데서 이걸 차용해 쓰는 거야. 원래 원조는 얘네들인 거야. 얘는 선이 일곱 제브라 같은 느낌으로 해서 정렬할 때 되게 편해, 정렬이.
아, 예, 아,
직진성이 엄청 좋아, 관용성. 그냥 대충 쳐도 크게 어디 빗나가지 않아.
레디.
약간 빗나갔다 하더라도 거의 스트레이트로 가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제브라 퍼터. 제 퍼터 지금까지 쓴 게 한 열 몇 개 정도 될 거예요. 스카티 카멜론이랑 다 있어. 웬만한 뭐 베티나리 다 있는데 마지막까지 제가 피엑스지 쓰다가 요번에 선택한 제브라 퍼터입니다.
예.
퍼터는 근데 쓰시다가 왜 바꾸시는 거예요?
네. 보통 잘 안 맞으면 바꿔.
아, 잘 안 맞으면?
<laughs> 퍼터를 바꾸는 거는 잘 안 맞을 때 바꿉니다.
예. 아,
어느 퍼터를 한참 쓰다가 잘 안 들어가면 집에 있는 퍼터 몇 개 쳐보다가 또 좋은 퍼터 있으면 그걸로 쳐. 또 치다가 또 안 들어가면 또 바꿔.
음, 아, 아,
보통 아마추어는 그렇게 많이 해. 그리고 퍼터라는 거는 사실 느낌이죠. 거의 잘 들어갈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여서 굳이 내가 딱 셋업했을 때 어, 불안한데?
예, 예,
어, 다칠 것 같은데? 열릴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드는 퍼터는 안 쓰는 게 좋아요.
음,
자기 생각에 어, 얘는 편한데? 잘 칠 것 같은데? 잘 들어갈 것 같은데? 하는 퍼터를 쓰시는 게 좋은 퍼터입니다.
예,
퍼터 피팅 뭐 이런 거 받지 마시고 그냥 자기가 편한 퍼터 찾으시되 애매하다고 하면 이건 굉장히 쉬운 퍼터예요.
예,
초중급자 쓰기에 굉장히 좋은 쉬운 퍼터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제 골프를 시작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골프 용품을 뭘 할지도 되게 어렵거든.
예,
너무 종류가 많고 너무 브랜드가 많으니까.
예,
저도 옛날에 보면 이제 같은 걸 사더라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지.
음,
왜냐면 골프 팀 하나 하더라도 이거 썼다 저거 썼다 저거 썼다 하다가 지금 이제 브랜드 하나만 통해서 그거만 쓰고 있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선택할 것들이 많아. 그리고 잘못 사면 또 사야 되니까 중복된 투자가 되는 거죠. 제가 어쨌든 골프를 지금 이십육 년 정도 쳤으니까 제가 이제 그동안 쓰고 검증된 것 중에서 이거는 판매용이 아니라 제가 쓰는 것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제가 썼더니 좋더라, 그동안 했더니 좋더라, 그런 것만 이제 올려드리는 거여서 어, 애매하면 제가 추천드리는 거 사시는 게 제일 베스트.
예. 길이 같은 게 저는 궁금하더라고요. 처음 살 때,
아, 길이? 길이는 그냥 남자 기준 표준은 삼십사 인치예요. 내가 치는 스타일에 따라서 좀 많이 구부리냐, 좀 일어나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어요.
예, 아,
난 좀 일어서는 게 편하다 그러면 삼십사 인치가 남자 기준 백팔십 정도 키가 된다 그러면 삼십사 인치가 짧아. 그럴 때는 삼십오 인치도 있어요.
예,
삼십오 인치 사면 돼. 더 긴 것도 있어. 뭐 사십이 인치 뭐 이런 거. 그래서 퍼터는 되게 종류가 많아요. 은근히 많아. 이렇게 잡는 퍼터도 있고, 더 길어가지고 진짜 뭐 이렇게 잡는 퍼터도 있고, 이것저것 써봐서 자기가 제일 편한 퍼터를 잡으시는 게 제일 좋고, 내가 키고, 키가 크고 작고를 떠나서 나는 이렇게 잭 니클라우스나 이런 사람처럼 어, 이렇게 숙여서 친다 그러면 삼십사 인치가 필요가 없지.
예, 예, 아, 예,
삼십삼 인치 써도 충분한 거고, 아니면 잘라서 삼십이 인치를 하는 게 더 좋고.
예,
왜냐면 이렇게 내렸는데 여, 여길 잡으면 더 편한데 숙이고, 숙이고 이렇게 잡으면 이게 당겨지잖아 이렇게. 오히려 이게 좀 편한 건데, 그런 사람은 차라리 삼십삼 인치 사든가 아니면은 피팅샵 가가지고 잘라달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 잘라서 붙여줘요. 그렇게 해서 자기한테 맞춰 쓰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자기의 셋업되는 자세, 키가 큰데 이렇게, 이렇게 치는 게 편해. 그럼 여기가 모자라잖아 여기가.
예, 예, 음,
그럼 삼십오 인치를 사야 되는 거야. 무난한 건 여자는 삼십삼 인치, 남자는 삼십사 인치. 블레이드, 초보 같은 경우는 블레이드보다는 mallet이 좀 더 편해요.
예,
이제 mallet은 요게 이제 수평하단 말이지. 그냥 똑바로 해서 똑바로 친다는 느낌이 있으면 거의 스트레이트로 가는 애고, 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끼울어져 있어 이렇게.
예, 음,
이런 식으로 앞쪽이 toe 쪽이 무거워.
예,
블레이드는 약간 열었다가 닫는 느낌으로 쳐야 스트레이트로 가요.
예,
그 대신에 되게 민감성이 좋고 손의 감각을 잘 전달하기 때문에 중상급자는 그래서 블레이드를 많이 쓰고, 초중급자는 mallet을 많이 쓰고, 대충 기준적으로.
예,
자기가 초보자임에도 불구하고 말레이시아 블레이드가 편하다. 전혀 문제 없죠.
아까 여러 개 있는 퍼터 중에 두 종류 다 섞어서 갖고 계시면서
그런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
아,
안 맞으면 아 블레이드 쳤다, 말레도 쳤다 하는 사람이 은근히 많아.
아,
초반에 빨리 자기한테 맞는 걸 이제 선정을 해서 그거를 쭉 오랫동안 치시는 게 좋긴 하죠. 그래서 골프 열정 있는 사람들은 집에 퍼터 대여섯 개씩 다 있어.
예.
드라이버도 서너 개, 퍼터도 대여섯 개 다 있어.
초보가 지금 그 영상 보고 연습할 때는 한 종류로만 그래도 계속 일관성 있게 연습하는 게 더 낫다고 보시는 거죠.
음. 지금은 <clears throat> 퍼터를 타지 않아.
아, 그래요?
그냥 대충 쳐도 돼.
그러면 있는 거 있으면 아무거나, 어, 예,
있는 거 쳐도 돼. 있는 거 쳐도 되고, 이제 퍼터에도 정타가 있어요.
예,
퍼터 정타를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 거지. 여기 보면 여기 딱 선 그려진 데가 정타거든.
예,
맞는 소리가 달라요. 딱 소리가 나. 빗 맞으면 딱 소리가 안 나.
음, 예,
그리고 느낌도 이상해.
아,
첫, 첫 번째는 정타 맞추는 연습을 먼저 하는 게 일 번 정타.
예, 예,
그 다음에 퍼터도 퍼팅할 때도 스윙이 갑자기 빨라지거나 느려지는 건 안 좋아요.
예, 예,
항상 일관된 템포. 순간적인 게 있잖아요. 순간적인 딱 이런 거. 이런 건 안 좋아. 그냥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치는 게 좋지.
예,
지금 아까 그 스윙하는 것처럼 여기가 짧으면 여기가 길어야 되잖아. 이런 게 안 좋다는 거야.
예,
하나, 둘 이런 게 안 좋지. 어? 하나, 둘 이런 게 좋은 스윙인 거지. 그래서 골프 스윙이라는 거는 갑자기 뭔가 하려고 그러면 거의 실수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이제 기계마다도 막 약간 거리감이 살짝 다른데 이제 퍼터가 또 다른 거 하면은 아, 그 느낌이 사라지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약간 여쭤본 거였거든요.
그렇죠. 아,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별 차이가, 그냥 별 차이가 없어.
아,
그냥 별 차이가 없고, 저는 초보자들은 퍼터의 그 퍼터도 볼 스피드가 나오니까 볼 스피드를 삼 점 이 정도를 기준으로 맞췄으면 좋겠어요.
예, 점 이,
항상 어디 어떤 기계에 어떻게 가든지 간에 삼 점 이 정도를 치는 걸 하는 거지.
점 이,
어, 골프채 쳤는데 삼 점 이 치니까 한 팔 미터 가네?
예,
가까이 쳤더니 뭐 한 육 미터, 오 미터 가네? 그냥 그 정도 기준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필드 나갔는데 내가 항상 동일한 스피드 삼 점 이 정도를 쳤더니 어? 여기는 팔 미터 갔다. 그럼 약간 빠른 그린인 거지.
음, 예,
그러면 퍼터의 가장 기준 거리는 이, 이 골프장에서 팔 미터가 되는 거야.
예,
좀 느린 그린 가면 사 미터야. 그러면 내가 원래 상차 쓰던 그 느낌으로 치면 사 미터만 가는 거지. 그럼 사 미터를 기준으로 놓고 치고 팔 미터야. 그럼 내 느낌의 두 배를 치면 팔 미터 가겠죠.
음,
그런 식으로 기준 거리라는 게 퍼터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있어야 그 골프장에 가서 헤매지 않아요.
예, 예,
근데 그 기준 거리 하나가 없어서 헤매는 거야.
음,
맨날 삼육 가니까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빠른 그린 가거나 느린 그린 가면 그냥 난장판이 나는 거야. 근데 지금처럼 약간 오 미터를 기준으로 볼 스피드 삼 점에서 딱 맞춰놓으면 나중에 나가보시면 알겠지만 퍼팅이 의외로 쉬워요.
예, 예,
지금 다 챌린지나 지금 구독자분들 나가신 분들 다 얘기 들어보면 퍼팅이 다 공통적으로 엄청나게 쉬워졌다.
음,
옛날에 퍼-, 그린에 딱 올라가면 두근두근두근두근. 근데 그린에 딱 올라가면 어떤 느낌이야?
예,
잘 모르겠고 나는 오 미터는 칠 수 있어.
예,
대충 기준 거, 거리가 보이는 거야. 아, 내가 저기까지 내가 칠 수 있어.
예,
근데 그거지. 저기보다 조금 더 길어.
내가 원래 치던 거보다 아, 조금 센 느낌으로 쳐야겠네?
예,
그러니까 쓰리 펫이 많이 없어지는 거야.
예,
그래서 믿고 그 삼 점 이 스피드 해서 오 미터만 많이 해놓으시면 퍼팅은 그냥 끝난다. 초보자 퍼팅은 그거 하나만 하면 돼.
예,
괜히 복잡하게 뭐 숏퍼팅 연습, 숏퍼팅 연습 하지 마요.
예,
어차피 안 들어가. <laughs> 그냥 계속 오 미터만 하면 돼. 다 필요 없어.
예, 예,
퍼팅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거리가 중요한 거죠.
예,
거리가 맞으면 오케이인 거야. 그럼 그만 쳐도 돼.
예, 예,
근데 방향이 좋아. 근데 거리가 짧아. 한 번 더 쳐야 돼.
예,
그럼 쓰리 퍼트 확률이 되게 높아져요. 방향이 맞는데 넘어갔어, 거리가. 또 한 번 쳐야지 그러면.
예.
그건 되게 단순한 거야. 거리만 맞으면 방향이 좀 틀어졌어. <clears throat> 그래도 오케이 존 이만하거든. 방향이 틀어져도 여긴 거야. 그래도 오케이인 거야. 그냥 틀면 돼. 그러니까 초보자 때 아마추어들은 방향보단 거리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거리만 잘 맞추면 오케이. 거리 못 맞추면 한 번 더 쳐야 된다. 감사합니다. 자, 연습하시죠. 네. 드디어 젠틀한 골프가 이만 명이 넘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선의 그 정렬이 되게 좋아요. 그, 그 선을 저 앞에 목표 쪽으로 그대로 밀겠다.
레디.
음.
레디.
예, 퍼터도 백스윙이 짧아.
제가요?
음. 짧으니까 자꾸 앞을 많이 미는 거야. 예, 예. 뒤를 좀 당기면 앞이 편해요. 음. 그렇지. 음. 아유, 괜찮네.
레디.
어우.
힘, 아, 느림.
느림, 음, 느림을 해놨죠.